이게 오매일여야. 이게. 이 자체가 오매일여라고. 이 자리는 진짜 언제나 깨어있을 때나 잠잘 때나 똑같죠. 또 그럼 그런 저처럼 그런 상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이 자리에서는 깨어있으면 잠잘 때가 똑같구나. 이런 상상을 저같이 하시면 안 된다 이거죠. 그렇게 속지 마시고 오매일여 이렇게 딱 하나가 되면 즉시 오매일여가 됩니다. 똑같이 다르지 않아요. 그런 오매일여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망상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입니다. 이 일이. 그게 생각이잖아요. 내가 오매일여가 돼야지. 그 생각을 벗어나는 일. 여기 어디? 여기, 여기. 여기 이 자리. 이 자리에서는 그게 딱 벗어나지잖아. 원래 이랬으니까.